안녕하십니까. 월간조선 배진영입니다. 며칠 전 조선일보에 참으로 가슴 아픈 기사가 하나 실렸습니다. 두산중공업 부사장의 인터뷰 기사였는데요. 문재인 정부의 탈원전 정책이 발표된 이후에 하루에 다섯 명꼴로 직원을 잘랐다는 얘기였습니다. 정말 가슴이 먹먹해지는 얘기죠. 그렇게 일자리 창출을 얘기하고 청와대 일자리 상황 게시판을 만들었다고 하는 대통령의 정책 때문에 애꿎은 사람들이 일자리를 잃고 그 다음에 우리의 원자력 발전이 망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원자력 발전 어떻게 시작됐는지 아십니까? 천구백오십육 년 미국의 전기기술자인 시슬리 박사라고 하는 사람이 한국을 찾아왔습니다. 이 사람이 이승만 대통령을 만났는데 이승만 대통령한테 원자력 발전을 해야 된다고 조언을 했습니다. 이승만 대통령이 물었습니다. 그거 지금부터 시작하면 언제나 써먹을 수 있는 거요? 시슬리 박사가 말했습니다. 한 이십 년 뒤에 써먹을 수 있습니다. 그 얘기를 들은 이승만 대통령은 원자력에 대한 투자를 시작했습니다. 장관급 부처인 원자력원이라고 하는 기구를 만들고 미국에서 삼십오만 달러를 주고 연구용, 연구용 원자로를 도입했습니다. 이때가 우리나라 일 인당 국민소득이 육십 달러밖에 안 될 때였습니다. 천구백오십구 년 연구용 원자로를 갖다가 설치하는 기공식에는 팔십이 넘은 이승만 대통령이 직접 나가서 공사의 첫 삽을 떴습니다. 박정희 정권은 천구백육십이 년에 원자력 발전 대책위원회라는 걸 구성을 하고 원자력 발전 추진계획을 수립했습니다. 일 인당 국민소득이 팔십이 달러였던 시절이었습니다. 천구백육십칠 년에 박정희 정부는 천구백칠십육 년까지 오십만 킬로와트급 원자력 발전소 두 개를 갖다 만들겠다고 결심했습니다. 고리 원자력 발전소죠. 여기에 들어가는 예산이 당시 돈으로 천오백육십억 칠천삼백만 원이었는데 그해 일 년 예산보다 많은 돈이었습니다. 이때 우리나라 일 인당 국민소득은 이백구십 달러였습니다. 고리 원자력 발전소가 가동에 들어간 것은 천구백칠십팔 년이었습니다. 시슬리 박사가 이승만 대통령을 만난 다음에 원자력 발전 제대로 하는 데까지 이십 년 걸린다고 그랬는데 그 말대로 딱 이십 년 걸린 거였습니다. 고리 원자력 발전소가 가동하기 시작한 지 삼십이 년이 지난 이천십 년 이명박 대통령은 아랍에미레이트 연합에 우리나라 원전을 수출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칠 년 문재인 대통령은 자랑스럽게 원자력, 원자력 발전 폐기 정책을 발표했습니다.
참 어이가 없는 일 아닙니까? 원자력 발전 과정에 대한 얘기는 한 나라의 정책이 어떻게 이루어져야 하는가를 갖다 잘 보여준다고 생각합니다. 혜안을 가진 대통령이 당대의 결과에 연연하지 않고 투자를 시작했습니다. 원자력 발전소 처음 만들 이승만 대통령의 연세가 아마 여든다섯쯤 됐을 겁니다. 여든다섯 대통령이 이십 년 뒤에 나올 결과를 갖다 자기가 볼 수 있으리라고 생각하고 정책을 했겠습니까? 그게 후손들을 위해 필요하다고 생각하니까 정책을 실시한 거였죠. 박정희 대통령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없는 나라 살림에 산업화를 하고 국민들의 복지를 위해서라면은 원자력 발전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으니까 그걸 한 거였습니다. 이명박 대통령에 대해서 비판이 많은데 원자력 발전, 원전을 갖다가 아랍에미리트에 수출할 당시에 사실 그 원전은 프랑스가 다 가져간 거였습니다. 원자력 발전이라고 하는 건 단순히 원전만 수출하는 게 아닙니다. 그 나라의 다른 형태로 군사 원조를 해준다든지 공장을 지어준다든지 이런 반대급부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당시에 프랑스는 거의 음식물을 갖다가 먹는 걸로 말하면은 거의 목구멍까지 아랍에미리트 원전을 가져가는 상태였습니다. 근데 그걸 갖다가 이명박 대통령이 조금 속되게 말하면 가로챈 거였죠. 원전을 갖다 수출하기 위해서 이명박 대통령은 아랍에미레이트 아부다비의 실세인 아부다비 왕세자한테 수없이 전화를 걸었습니다. 아랍에미레이트 왕세자는 그 전화를 받아주지 않았습니다. 이명박 대통령의 참모들이 우리나라 체면도 있고 그런데 이제 전화 그만하십시오. 그렇게 얘기하자 이명박 대통령은 그랬다고 그럽니다. 이거 수출하면 우리 후손들이 먹고 살 게 생기는데 내 체면이 문제냐. 결국 이명박 대통령은 원전을 따냈습니다. 젊었을 적에 중동 건설하던 그 실력을 발휘한 거죠. 이런 식으로 정책은 이어가는 거고 위에서 투자를 하면 그 결실을 후대에서 거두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걸 갖다가 문재인 대통령은 영화 하나 보고 달랑 중단해 버렸습니다. 그리고 그로 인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일자리를 잃고 있습니다.
참 뭐라고 얘기해야 될까요? 정말 문재인 대통령이 원전하면 큰일 난다고 생각해서 그런 걸까요? 동일본 대지진 이후에 일본과 독일에서는 원자력 발전을 중단했죠. 그리고 석탄 발전을 다시 시작했습니다. 그로 인해서 수천 명이 죽었습니다. 미세먼지나 이런 걸로 말이죠. 원자력 발전 때문에 죽은 사람 아직 한 명도 없습니다. 도대체 뭘 보고 무엇을 위한 원자력 폐기 정책인지, 무엇을 위한 탈원전 정책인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감사합니다.